근데 또 막상 또 이게 예상하신 분들도 있겠죠? 이래놓고 라이브 킬 것 같은데 이러고. 살짝 기대했다고요? 적중. 앙큼폭스 여러분 이런 말을 어디서 배운 거예요? 폭? 폭? 그게 뭐야? 그게. 네, 어쨌든 네, 전 이제 자보겠습니다. 또 그냥 텍스트 띡 하나 보내고 좀 그래서 그렇다고 뭐 앞으로 계속 이렇다는 건 아니고 그냥 오늘 제가 좀 그래서 네, 다들 좋은 밤, 좋은 아침, 좋은 점심 보내시고 각자 다른 시간이랑 각자 다 다른 상황이랑 환경에서 지내고 있겠지만 마음은 늘 다 똑같으니까 좋은 밤이던 좋은 아침이던 좋은 점심이던 그 하루를 늘 애정하겠습니다. 응원할게요. 굿나잇이고 안녕. I love you 3000. 자, 진짜 꺼요 이제. 밥 종료합니다 이제. 종료해요. 다 같이 오. 자, 단합해야죠 이럴 때는. 오. 자, 같이 4 3. 다 같이 이럴 땐 여러분 이럴 땐 다 같이 해야 돼. 2. 그 다음에 1. 그 다음에 I love you 3000 다 같이. 다 같이. 좋구만. 예. I love you 3000. 끊을게요. 하나, 둘, 셋. 뿅.